얼굴 보는 게 나 좋겠다. YEBOM이 날마다 본 사람들은 좋겠다.
예봄 할머니. 볼 쓰고 있어. 아우, 나 웃겨 죽겠어. <laughs> YEBOM 때문에 웃는다. 어우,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YEBOM, YEBOM. 예봄이 동생, 사촌 동생, 사촌 동생이지? 뭐야? 여자야? 남자야? 여자야, 남자야? 여자면 좋겠어. 여자면 좋겠어. 여자면 좋겠어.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우리 예봄이. 이예봄, 이예봄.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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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언니도 아들이 둘이니까 이 지나가 지나가야 딸 낳아야지. 딸 낳았으면 좋겠어요. 딸 낳았으면 좋겠어요. 딸 낳았으면 좋겠어요. 어이 잘하네, 어이 잘하네.
잘 되네.
오, 팔을 그렇게 하고도 잘 되네.
힘든데 저렇게 팔을 하고 있나?
돌을 제일 잘해.